안녕하세요. 경매멘토 TV 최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하는 구독자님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 바로 마포구청역 바로 앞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이곳에 나와 있는 이유는요, 마포에 괜찮은 다가구 매물이 거의 나오지 않는데요. 오랜만에 괜찮은 다가구 건물이 나왔길래 이렇게 또 바로 달려왔습니다. 마포구 망원동은 워낙 입지가 우량한 곳입니다. 따라서 다가구 주택이 경매로 나오는 적이 별로 없는데요. 지금은 정말 손꼽히게도 괜찮은 매물이 나와서 바로 이렇게 달려 나왔습니다. 마포구청역 옆에는 망원시장과 월드컵 시장이 바로 인근에 위치하기 때문에 주변 생활 편의성이 굉장히 뛰어나고요. 또한 신촌, 홍대 상권, 직장인분들의 수요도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건물은 무려 방이 30개가 있는 신축 다가구 건물인데요. 월세 현금 흐름과 수익성이 뛰어날 것 같아서 이렇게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경매지 보면서 제가 소개를 드리면요. 일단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50864번이고요. 물건 종별은 다가구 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62.89평이고 건물 면적은 165평입니다. 그리고 감정가는 현재 35억 3천만 원에 나와 있는데 최저가는 지금 한번 유찰돼서 80%인 28억 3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건물 감정가액에 대해서 살펴보시면 토지에 대한 감정가가 25억 9천만 원, 약 26억에 나와 있습니다. 토지에 대한 감정가가 26억 원인데 현재 최저 매각 금액은 28억 3천만 원으로 거의 신축 건물을 공짜로 가져가실 수 있는 우량한 매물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나온 다가구 건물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그 전에 주변 입지도 한번 같이 보여드리고 저랑 같이 바로 옆에 있는 월드컵 시장도 함께 가보실 예정입니다. 가시죠. 네, 저는 지금 망원동 월드컵 시장에 도착했습니다. 마포구청역에서 한 5분 정도밖에 걸지 않아도 바로 도착할 수 있는데요. 저희 물건지 다가구 주택으로부터도 바로 도보로 10m 정도 떨어져 있는 시장입니다. 그럼 저희 물건지까지 같이 걸어가 보시죠. 여기 시장 보시면 남녀노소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는 시장입니다. 젊은 분들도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하시는 걸로 보이고요. 맛있는 과일들이나 식료품들이 굉장히 많은 활성화된 시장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옆에 측면 도로가 있는데 이쪽으로 바로 나가시면 저희 물건지가 바로 위치해 있습니다. 한번 같이 걸어가 보실게요.
자, 바로 여기 물건지에 저희가 도착을 했습니다. 자, 저희 물건지에 도착을 했는데 바로 보이시는 이 건물입니다. 보시다시피 2020년도 준공된 건물이죠. 외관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리고 지금 층수가 몇 층인지 보이신가요? 여기가 1층인데 지하 1층부터 세대수가 있고요. 1층, 2층, 3층, 4층까지 해서 무려 5층 전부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는 다중주택입니다. 현재 1층에는 제1종 근린생활시설, 지하 1층도 제1종 근린생활시설 소매점으로 이용되고 있고 2층부터 4층까지는 다중주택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근데 2층에 보시면 다중주택 5개 호실이랑 공동취사장 1개 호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실제 현황상으로는 모두 다 다중주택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지하 1층과 1층에 위치한 근린생활시설 소매점도 현황상으로는 주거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괜찮은 물건이지 않나요? 요 매물 하나 정말 낙찰을 받으시면 노후 보장에는 전혀 문제가 없을 걸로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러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시면 저는 이 건물을 지을 때 조금 더 세심하게 여러 가지 신경을 쓰셨다고 느껴지는 부분이, 지난번에 제가 영상 때 말씀드렸는데 제가 원하던 대로 딱 가림막이 막혀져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하층에 거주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더 선호할 수밖에 없는 옵션이라고 판단이 되어져요. 사생활 보호 측면에서도 굉장히 뛰어나고 비가 오거나 할 때도 누수나 침수 피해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조금 더 임대를 맞추는데 수월하지 않을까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옆에 측면에 보시면 다중주택이라 아무래도 주차는 조금 더 불편할 수밖에 없고 주차 대수가 많을 수가 없는데 이렇게 2대 5개 주차가 가능하고요. 또 건물 뒤편에 보시면 추가로 2대가 더 주차 가능해서 총 4대의 주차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분리수거를 할 수 있는 시설물이 딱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깔끔하게 분리수거를 하는 데는 확실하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주차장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서 좀 큰 차량이 실제로 주차를 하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을 거로 생각이 되고요. 실질적으로 지금 차량이 주차되어 있는 곳도 뒤쪽 라인 2대가 주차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쓰레기도 약간은 좀 지저분하게 방치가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더 낙찰을 받게 되시면 깔끔하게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분류해서 버릴 수 있는 시설물은 잘 설치가 되어 있는데 주기적으로 좀 비워주는 부분들을 조금 더 신경 써주시면은 조금 더 쾌적한 환경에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어컨은 실외기가 LG 실외기 듀얼 인버터로 모두 다 통일이 되어 있거든요. 2020년도 준신축 건물이니까 처음에 준공했을 때부터 LG 에어컨으로 모두 다 통일이 되어 풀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을 걸로 보입니다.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저희 방범창이라 이렇게 좀 낮은데 이런 거는 어떻게 좀 비가 여름에 이렇게 들이치거나 하는 건 없으세요 혹시?
네. 아니요, 저 여름에 문 활짝 열고 한 2주 정도 집이었는데 물 들어오는 적 한 번도 없어요.
예.
뭐라고 해야 되지? 이렇게 마름모꼴로 다 이렇게 비가 안 들어오는 걸로 돼 있어서.
구조가 그렇게 또 잘 돼 있나 봐요.
네. 네.
그 벽지에 이제 곰팡이나 뭐 이런 건 하나도 없으시고요.
네.
뭐 사시는데 불편한 거나 뭐 이런 건 없으셨어요 혹시?
네. 저거는 집주인이 이렇게 건물 세워줄 때 되게 신경 써서 지었다고 하더라고요. 그 화장실 같은 데 보면 원래 조금씩 이렇게 물때 생기잖아요.
예,
그런 것도 안 되게 그 데코 타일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 말고 그냥 그 기능성 타일이라고 해서 물 잘 빠지고 그런 걸로 돼 있어서.
예. 타일로 다 이렇게 돼 있나 봐요.
네, 전체적으로 타일로 마감도 되고 엔렉스라 가지고 천장도 다 뜯어서
마감이. 예, 예, 알겠습니다.
제가 방금 안에 내부를 확인하고 바로 나왔는데요. 일단은 방금 보셨죠? 굉장히 세입자분들이 좀 많이 격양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밑에 지하에 계시는 분들은 전혀 그런 게 없으셨는데 아마 지하라서 보증금이 소액이다 보니까 특별하게 격양되어 있는 것 같지는 않으세요. 근데 나머지 분들 같은 경우는 보증금이 많게는 1억 6천까지 있다 보니까 이제 다 대항력이 없으시거든요. 받으실 수 있는 돈이 많이 없으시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많이 날카롭고 좀 격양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안타깝게도 내부 사진을 찍지는 못했는데요. 원치 않으셔서 찍지는 못했는데 또 위에 옥상까지 제가 다 보고 왔습니다. 다 보고 왔고 안에 내부는 현황과 도면이 다 일치합니다. 그래서 지하 1층부터 총 6가구씩 매층 총 5층이 있어서 정말 30가구가 배치되어 있었고요. 또 옥상도 방수 상태가 굉장히 깨끗해서 우량한 매물이다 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또 다행히도 저희가 지하 1층에 거주하시는 분하고 인터뷰를 했는데요. 그분한테 저희가 물어보니까 안에 내부에는 곰팡이 슬은 부분도 없고 냄새도 전혀 안 나고 굉장히 지하이지만 쾌적한 환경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지난번에 장마가 와서 홍수가 나서 비 피해가 많았을 때도, 침수 피해가 많았을 때도 전혀 그런 문제 없이 쾌적하게 사용하셨다고 하니까 건물 컨디션은 너무나도 좋은 것 같습니다. 주인분이 깔끔하게 해당 집을 관리를 했던 것 같고, 또 아무래도 임차인분들을 조금 더 깔끔하게 관리를 하려고 하는 선입견이 될 수도 있겠지만 거의 여성분들로 임차인분들을 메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거주하시는 분들이 여성분들이라서 조금 더 예민한 것 같기도 했었고요. 어쨌든 건물 상태와 컨디션은 굉장히 좋은데 조금 많이 날카로워져 계세요. 아무래도 당연히 굉장히 날카로우시겠죠. 그래서 만약 실제로 임장을 오셔서 좀 더 자세하게 조사를 해보시려면 조금 더 주의가 필요하고 좀 조심하셔야 할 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간단하게 해당 건물에 대해서 수익 분석과 마무리 멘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본 물건은 경매 물건 번호 2024 타경 50864번입니다. 그리고 물건 종별은 경매지상 다가구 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실제 현황은 다중주택입니다. 따로 위반사항 없이 순수 다중주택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주소지는 서울특별시 마포구 망원동 425-15번지입니다. 망원동 굉장히 입지가 좋죠. 한강도 바로 옆에 있고요. 또 월드컵 시장과 망원시장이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서 생활 편의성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리고 주변에 대학교가 굉장히 많습니다. 홍대, 서강대, 연세대 있기 때문에 학생분들의 수요도 굉장히 많은 것으로 판단이 되어지고요. 실제로 사용하고 계시는 임차인 분들도 대부분 젊은 여성분이셨습니다. 2020년도 준공된 건물이기 때문에 내부 컨디션도 굉장히 좋았고요. 한 층이 약 35평 정도인데 각각 6가구 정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 원룸당 약 5평 정도 되는 사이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간단하게 수익 분석을 해보았는데요. 실제로 주변에 비슷한 컨디션의 방들이 약 2천에 6, 70 정도로 계약이 되고 있는 것으로 저희가 판단을 했습니다. 총 30가구이기 때문에 만약에 2000에 60으로 모두 세팅을 한다고 했을 때 보증금은 2000 곱하기 30에서 6억, 그리고 월세는 60 곱하기 30에서 약 1800만 원의 굉장히 우량한 수익을 받을 수 있는 매물이다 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최저 매각 금액이 일단 감정가가 높게 되어서 28억으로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저는 괜찮은 매물이라 생각하고 저희가 임장을 온 게 약 80% 정도 대출을 받는다고 했을 때 저희가 들어가는 투자 원금이 5억 6천만 원에 취득세까지 포함해서 약 6억 정도 됩니다. 이 6억 되는 원금을 저희가 월세 세팅을 보증금 2천으로 함으로써 전부 다 회수를 할 수 있고요. 수익으로 저희가 가져갈 수 있는 월세는 공짜로 투자금 묶이는 거 없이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아주 우량한 물건입니다. 저희가 수익률도 계산을 해보면요. 저희가 이자로 내야 되는 금액이 약 980만 원, 한 1000만 원 정도 되고요. 1000만 원 정도 이자가 좀 부담스럽긴 하죠. 하지만 워낙에 월등한 수익이 약 한 2천만 원, 한 1,800만 원 정도 되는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저희가 원금 회수하고도 매달 따박따박 800만 원 정도의 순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매우 우량한 물건입니다. 그리고 28억 정도 되는 금액대가 약간 높은 금액대이기 때문에 경쟁 상대도 많이 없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만약 28억 정도로 낙찰을 받는다고 가정을 하면 제가 주변에 부동산 플래닛이나 여러 어플을 통해서 매매 사례도 확인해 본 결과 바로 옆에 위치한 다가구 비슷한 면적의 토지를 가진 다가구가 약 29억 정도에 팔렸었거든요. 그리고 약간 조금 더 큰 토지를 갖고 있는 건물이 있는데 무려 49억에 팔린 곳도 있습니다. 바로 다 인근 한 100m 안에 위치한 곳이고요. 굉장히 일단 입지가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수요하고 또 미래에도 수요가 꾸준할 것으로 판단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약에 자금이 되시고 상황이 좋으시면 한번 투자해 보시면 결코 후회하지는 않으실 걸로 판단이 되어집니다. 다만 좀 자금 사정이 부담이 되신다고 판단이 되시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2차에서 한번 유찰이 될 수 있다고 판단이 되어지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유찰되고 나서 훨씬 더 저렴한 금액으로 나왔을 때 만약 낙찰을 받으시면 더 큰 수익을, 더 큰 기쁨을 맛볼 수 있을 것으로도 판단이 되어지는데 그 부분은 좀 개인적으로 판단해 주시고 또 필요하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저도 성심성의껏 낙찰 받으실 수 있고 다 수익 창출할 수 있게끔 최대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매물 말고도 또 괜찮은 매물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저희가 임장부터 가서 낙찰 받고 또 수익 창출하고 세팅하는 것까지 모두 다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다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